안녕하세요. 사십칠 년생 돼지띠 여러분. 어느덧 길고 무더웠던 여름이 서서히 발걸음을 멈추고 하늘은 한결 높아지며 바람은 부드럽게 불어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기운이 감돌고 논밭은 황금빛 물결로 출렁이며 계절이 바뀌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날씨의 변화를 넘어 우리 삶의 한 장면과도 닮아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뜨거운 태양처럼 바쁘고 치열하게 달려왔지만 이제는 조금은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듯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세월이 선물한 지혜가 더해진 시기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단순히 길흉을 따지고 좋다, 나쁘다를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며 얼마나 많은 노고와 헌신을 쏟아왔는지를 다시금 기억하게 하고 앞으로의 길을 어떻게 더 평안하고 복되게 걸어가야 할지 작은 불빛을 비추어 드리는 시간입니다. 돼지띠 여러분은 늘 묵묵히 가족과 자녀, 손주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오셨습니다. 때로는 본인의 고생을 뒤로 미루고 오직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모든 걸 쏟아내셨습니다. 그 따뜻한 마음이 있었기에 지금 이 자리에 가족의 웃음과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구월은 계절이 바뀌는 달입니다. 더위가 가시고 서늘한 바람이 들어오듯 여러분의 삶에도 새로운 바람이 불어올 것입니다. 힘들고 지쳤던 지난 시간은 서서히 물러가고 앞으로의 날에는 더 밝고 맑은 기운이 들어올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전해드릴 운세는 단순히 점괘가 아니라 여러분 삶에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심어드리는 선물이 될 것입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간절히 품고 있는 소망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말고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제가 매주 정성껏 추원 기도를 드리며 여러분의 소망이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 함께 마음을 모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혼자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기도와 함께 어우러져 더 큰 울림과 힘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신다면 그 손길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구월의 행운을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 하나가 다른 분들에게도 복의 물결이 되어 퍼져나가고 구독 하나가 여러분의 앞날에 밝은 등불이 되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손길 하나가 더 많은 분들의 삶을 밝혀주는 인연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전해드릴 말씀은 막연한 예언이 아닙니다. 삶의 다정한 길잡이요. 앞으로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가 되고자 합니다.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시고 잠시 눈을 감고 들어보셔도 좋습니다. 제가 전해드리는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가 되고 또 내일을 살아가는 든든한 힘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다면 구월의 문이 활짝 열리고 복된 기운이 여러분 가정에 고요히 머물게 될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정해년생 돼지띠 여러분은 태어날 때부터 넉넉한 품성과 따뜻한 마음을 지니고 오셨습니다. 돼지는 예로부터 풍요와 복을 상징하는 동물이기에 여러분 또한 살아오는 동안 늘 가족과 이웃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셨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책임감이 강해 맡은 일은 끝까지 해내는 성실한 기질이 있었고 가정과 공동체 안에서는 언제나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중심이 되어 주셨습니다.
젊은 시절의 여러분은 자신의 안위보다 가정을 먼저 생각하며 배우자와 자녀를 위해 몸과 마음을 다하셨습니다. 자녀를 키우고 가정을 지켜내는 과정 속에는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걸어오셨습니다. 그래서 가족뿐 아니라 직장과 사회에서도 존경을 받으셨지요. 함께하는 이들에게 신뢰를 주었고 그 신뢰는 세월이 지나면서 삶의 큰 자산이 되었습니다. 돼지띠의 성품은 특히 포용력과 인내심에서 빛을 발합니다. 누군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도 꾸짖기보다 이해하려 하고 그 사람의 처지를 먼저 헤아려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곁에는 언제나 사람들이 머물고 싶어 합니다. 힘들 때는 위로를 얻고 기쁠 때는 함께 나누고 싶어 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 곁이지요. 세월이 흐를수록 그 따뜻한 마음은 더욱 깊어져 이제는 자녀와 손주들에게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순해 보이지만 속에는 강한 의지가 있습니다. 쉽게 흔들리지 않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버텨내는 힘이 여러분 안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고집이 세다는 말을 들으셨을 수도 있지만 그 고집은 사실 정의감과 올곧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옳다고 믿는 일은 끝까지 지켜내려는 마음이 있었기에 사람들은 결국 여러분을 신뢰하게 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도 이러한 성품은 그대로 복으로 이어집니다. 따뜻한 마음과 강한 의지가 어우러져 주변에 안정감을 주고 새로운 인연과 기회를 불러옵니다. 특히 자녀와 손주가 힘든 상황에 놓일 때 여러분의 한마디 따뜻한 격려가 그들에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줍니다. 괜찮다, 잘 될 것이다. 이 또한 지나간다라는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살아온 세월이 증명하는 진리이기에 더 큰 울림을 줍니다. 인생의 후반부에 들어선 지금도 여러분의 성품은 여전히 필요합니다. 가족에게는 버팀목이 되고 지인들에게는 믿음직한 친구가 되며 사회에는 따뜻한 귀감으로 남습니다. 결국 천구백사십칠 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성품은 강인함과 따뜻함, 성실함과 포용력이 어우러져 앞으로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할 복의 뿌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생 돼지띠 여러분, 지금 이 글을 보고 계시다면 정말 중요한 시기에 만나게 된 겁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자신을 돌보지 않고 달려오신 여러분의 몸이 지금 무언가를 말하려고 하거든요. 젊은 시절엔 밤새 일해도 끄떡없었죠. 몸살이 와도 이 정도쯤이야 하며 넘기곤 하셨을 겁니다. 가족 걱정에 자신의 몸은 늘 뒷전이었고요. 그런데 이제는 다릅니다. 수십 년간 묵묵히 버텨온 몸이 여러분에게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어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 구월 무릎과 허리 그리고 혈압 관리가 정말 중요한 달입니다. 계단을 오를 때요 하는 순간이 늘어났다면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에요. 수십 년간 가족을 떠받쳐온 무릎이 이제 좀 쉬고 싶다고 말하는 거거든요. 아침에 일어날 때 음 하는 소리가 절로 나온다면 허리가 여러분의 평생 책임감을 다 기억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해졌지만 낮엔 여전히 햇볕이 강해요. 이런 기온 차이가 클 때가 바로 위험한 순간입니다. 혈액순환이 둔해지고 뻐근함을 느끼기 쉬거든요.
돼지띠 여러분은 원래 마음이 넉넉하고 체형도 풍요로운 분들이 많아서 혈압이나 당뇨 같은 성인병을 더욱 조심해야 해요. 그런데 희망적인 소식이 있어요. 구월 들어서는 기운이 풀리면서 몸 상태가 조금씩 가벼워지는 흐름이 있거든요. 이 시기를 잘 활용하시면 건강이 크게 회복될 수 있어요. 구월 십이일과 구월 이십사일 전후는 특별히 기운이 안정되고 몸이 한결 편안해지는 날입니다. 이때 건강검진을 받거나 약을 조정하면 효과가 배로 들어와요. 반대로 구월 팔일과 구월 십구일은 조금 무리하기 쉬운 날이니까 무거운 짐을 들거나 장시간 서 계시는 일은 피하세요. 작은 신호라도 무시하지 말고 몸이 주는 메시지에 귀 기울이시면 큰 병을 미리 예방할 수 있어요. 무릎 관절은 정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갑자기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걷기와 스트레칭이 최고예요. 하루에 삼십 분 정도 햇볕을 받으며 걸으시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마음도 한결 편안해집니다. 물도 충분히 드세요. 돼지띠는 토의 기운과 연결되어 몸에 열이 쉽게 쌓이는 편이니까 수의 기운을 보충하는 게 건강에 도움이 돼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마음 관리입니다. 돼지띠 분들은 마음이 넉넉하지만 속으로는 근심을 잘 쌓아두거든요. 겉으로는 괜찮다 하면서도 속은 답답하고 열이 오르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때는 작은 일에도 욱하는 기운이 올라올 수 있는데 이게 바로 혈압과 심장에 부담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참아야지라는 마음보다는 그냥 웃고 넘기자라는 가벼운 마음이 오히려 건강을 지키는 지혜가 됩니다. 구월에는 가족들과의 대화 속에서 힘을 얻는 흐름이 강해요. 손주와 산책을 하거나 자녀와 함께 식사를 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안정되고 혈압도 차분해집니다. 결국 건강은 몸과 마음이 함께 조화를 이루어야 해요. 천구백사십칠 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구월 건강운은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지만 회복과 안정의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무릎과 허리를 무리하지 않게 관리하시고 기온차에 대비해서 혈압을 살피시면 큰 어려움 없이 지내실 수 있어요. 무엇보다 마음을 가볍게 하고 가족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것, 이게 바로 가장 큰 건강의 비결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정해년생 돼지띠 여러분, 이번 구월은 진짜 심상치 않은 달이에요. 지금까지 가족 뒷바라지하며 묵묵히 살아오신 분들에게 드디어 복이 터지는 시간이 왔어요. 평생 남 먼저 챙기고 자신은 뒤로 미뤄두며 살아오신 그 마음씨가 이제야 빛을 발하게 될 거예요. 배우자와는 좀 놀라운 일이 벌어질 거예요. 사십 오십 년 함께 살면서 이제 와서 무슨 새로운 일이 있겠나 싶지만 작은 다툼 하나가 오히려 둘 사이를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줄 거거든요. 어떤 분들은 여보 우리 이제야 진짜 부부가 된 것 같네 이런 말까지 하게 될 정도로 관계가 달라져요. 거친 파도가 바위를 더 단단하게 만들듯 이 나이에도 사랑은 계속 자라나는 거예요. 자녀들한테서는 깜짝 놀랄 말을 들을 거예요. 그동안 우리 때문에 고생만 하셨다고 미안해 하셨던 마음이 자녀 입에서 나오는 엄마, 아빠 덕분에 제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어요 라는 고백으로 완전히 뒤바뀔 거거든요. 그 순간 지난 세월의 모든 힘든 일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가슴 깊이 느끼실 거예요.
손주들과 보내는 시간은 정말 마법 같을 거예요. 그냥 손잡고 걷기만 해도 마음이 이렇게 편할 수가 없고 실제로 혈압도 떨어지고 건강도 좋아져요. 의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인데 손주와 함께 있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확 줄어든다고 해요. 아이들 웃음소리 하나로 인생의 모든 피로가 싹 사라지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정말 신기한 건 오랫동안 연락 끊겼던 친구들에게서 갑자기 연락이 올 거라는 거예요. 그때 생각이 나서 로 시작된 대화가 매일매일 이어지면서 칠십 대의 새로운 우정을 만들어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혼자 사시는 분들은 더욱 기대하세요. 우연한 만남에서 정말 마음이 통하는 인연을 만날 수 있어요. 날짜별로 보면 십팔 일과 이십 일은 정말 대박이에요. 이날은 뭘 해도 다 잘 풀려요. 중요한 대화나 화해가 필요하다면 무조건 이날 하세요. 반대로 십사 일과 이십팔 일은 좀 조심하세요. 작은 말 한마디가 큰 싸움이 될 수 있으니까 그냥 웃어 넘기는 게 최고예요. 이번 구월에는 자녀나 손주를 통해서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도 들을 거예요. 승진, 결혼, 임신, 사업 성공. 그 소식 들으면서 아, 내 복이 다 자식들한테 간 거구나 하면서 눈물 펑펑 쏟으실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번 구월은 여러분의 따뜻한 성품이 고스란히 복으로 돌아오는 달이에요. 배우자와는 더 깊은 이해가, 자녀 손주들과는 두 배로 커진 사랑이, 친구들과는 새로운 활력이 기다리고 있어요. 칠십 대 후반이라고 늦었다고요? 천만에요. 지금부터가 진짜 인생의 황금기예요. 천구백사십칠 년 정해년생 돼지띠 여러분, 인생의 길을 걸어가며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누구와 함께 걷느냐 하는 것입니다. 젊은 날에는 혼자의 힘으로도 버틸 수 있었지만 세월이 흐르고 인생의 깊은 골짜기를 건너오신 지금은 곁에 있는 사람, 함께 울고 웃는 인연이 삶의 무게를 덜어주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번 구월의 운세에서 궁합은 무엇보다도 소중한 메시지를 품고 있습니다. 돼지띠는 원래 포용력이 크고 따뜻한 품성을 지니고 있어 웬만한 인연과도 잘 어울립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잘 맞는 띠가 있고 또 조금은 조심해야 할 띠가 있습니다. 이번 구월 돼지띠 여러분께 가장 잘 맞는 궁합은 토끼띠와 양띠입니다. 토끼띠는 섬세하고 부드러운 성품을 지녔기 때문에 돼지띠의 너그러운 마음과 잘 어울립니다. 혹시 자녀나 배우자가 토끼띠라면 이번 구월에는 대화가 한층 부드럽게 이어지고 서로의 마음이 깊이 통하는 순간을 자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힘든 이야기를 털어놓아도 편안히 들어주고 작은 기쁨도 함께 나누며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양띠 또한 돼지띠와 아주 좋은 인연을 맺습니다. 양띠는 따뜻하고 인정이 많으며 특히 돼지띠의 책임감 있는 성품을 존중해줍니다. 그래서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감을 크게 느끼게 되지요. 이번 구월에는 양띠와의 관계에서 재물과 건강에 좋은 기운까지 함께 들어옵니다.
혹시 사업이나 작은 거래를 양띠와 함께 하신다면 손발이 척척 맞아 성과를 기대할 수 있고 가정 안에서는 화목과 웃음이 더해져 집안에 복된 기운이 가득 머물 것입니다. 반대로 이번 구월에는 원숭이띠와 뱀띠와의 관계에서 다소 조심이 필요합니다. 원숭이띠는 영리하고 재치 있는 성격이지만 때때로 돼지띠의 순박하고 성실한 마음을 가볍게 여기거나 농담처럼 던진 말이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해는 풀면 그만입니다. 저 사람은 원래 말이 빠르고 재치 있는 성격이다 하고 한번 웃어 넘기신다면 갈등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뱀띠와의 관계는 계산적이고 신중한 면이 돼지띠의 넉넉한 기운과 맞지 않아 작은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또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는 순간 갈등은 줄고 오히려 균형을 맞추는 배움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구월 궁합의 흐름을 날짜로 본다면 구월 십일과 구월 이십일일은 좋은 인연과의 대화가 술술 풀리고 마음이 가까워지는 길한 날입니다. 이때 중요한 대화를 나누거나 새로운 인연을 만나시면 복된 기운이 이어질 것입니다. 반면에 구월 십사일과 구월 이십팔일은 작은 말다툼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날이니 그날만큼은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가볍게 웃으며 넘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천구백사십칠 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구월 궁합운은 따뜻한 성품을 나눌 때 복이 돌아오는 달입니다. 토끼띠와 양띠에게서 큰 위로와 기쁨을 얻고 원숭이띠와 뱀띠와는 배려와 이해를 통해 관계를 조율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결국 인연은 잘 맞고 덜 맞음을 떠나 내가 어떤 마음으로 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포용력 있는 성품은 인생의 후반부에도 여전히 빛을 발하며 곁에 있는 이들에게는 든든한 힘과 위로가 됩니다. 이번 구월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복이 두 배로 들어오고 인연이 곧 복이라는 사실을 깊이 느끼게 되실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정해년생 돼지띠 여러분, 인생에서 이동이란 단순히 몸을 옮기는 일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집을 이사하거나 가게를 옮기는 문제뿐 아니라 가정 안의 자리를 정리하고 마음의 자리를 새롭게 하는 것까지 모두 포함되지요. 세월이 흐른 지금 이동은 더 이상 빠르게 뛰어가는 젊은 걸음이 아니라 한 발 한 발을 깊이 생각하며 내딛는 지혜로운 발걸음이 되어야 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구월 돼지띠 여러분께 주어진 이동운은 작지만 알찬 변화 속에서 복을 얻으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돼지띠는 원래 터전을 소중히 여기고 안정적인 자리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쉽게 자리를 옮기기보다는 한 곳을 지키며 오래도록 뿌리내리는 성향이 강하지요. 그러나 때로는 자리를 조금 바꾸거나 환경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기운이 스며들 수 있습니다. 이번 구월은 바로 그런 달입니다. 큰 이동보다는 작은 변화, 작은 정리가 오히려 큰 복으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먼저 길한 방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구월 돼지띠에게는 동쪽과 남쪽이 복을 품고 있습니다. 동쪽은 새로운 시작과 희망의 방향이라 만약 집안 가구를 재배치하시거나 화분을 놓으실 때 동쪽 자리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남쪽은 따스한 햇볕과 생기를 주는 방향이기에 작은 장식품이나 조명을 그쪽에 두시면 기운이 활짝 살아납니다. 반대로 북쪽은 피해야 할 방향입니다. 북쪽은 구월 들어 돼지띠에게 다소 무거운 기운을 주어 괜히 마음이 답답해지거나 불필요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중요한 자리 이동은 가급적 동쪽이나 남쪽을 택하시고 북쪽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동과 관련된 좋은 날짜는 구월 육일, 십오일, 이십삼일입니다. 이날에는 문서와 이동의 기운이 함께 열리므로 계약이나 이사 날짜를 잡기에 길합니다. 특히 집안의 작은 수리나 가게의 간단한 단장을 이날에 시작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반대로 조심해야 할 날짜는 구월 십일일, 십구일, 이십팔일입니다. 이날에는 마음이 조급해지고 서둘러 결정을 내리기 쉽습니다. 작은 조건 하나를 놓쳐 나중에 불편을 겪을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은 이 날짜를 피해 조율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번 구월의 이동운은 사업과도 연결됩니다. 혹시 가게를 옮기거나 새로운 자리를 고민하신다면 지금은 큰 변화를 시도하기보다 내부 단장에 힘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문 앞에 밝은 조명을 켜두거나 작은 화분을 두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손님이 들어오는 흐름이 생깁니다. 또한 집안의 현관이나 거실에 쌓아둔 물건을 정리하는 것 역시 훌륭한 이동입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치우고 자리를 환하게 하면 기운이 새롭게 순환하여 집안에 복이 들어옵니다. 결국 천구백사십칠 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구월 이동운은 큰 변화보다는 작은 정리와 조율에서 복이 들어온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조급하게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하루하루의 작은 변화 속에서 삶을 단단히 가꾸시길 바랍니다. 작은 자리의 이동, 작은 정리 하나가 결국 가족의 화목과 재물의 기운을 끌어당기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정해년생 돼지띠 여러분, 평생 가족과 자녀를 위해 아낌없이 헌신해 오신 만큼 재물에 대한 마음도 남다르실 겁니다. 젊은 시절에는 내 손에 쥐어진 한 푼 두 푼이 모두 가족의 생계를 위한 것이었지요. 옷 한 벌 사는 것도 미루고 자녀 학비와 생활비를 먼저 챙기셨던 세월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모으고 아끼며 살아온 그 시간들이 이제는 삶의 지혜와 재물운으로 되돌아오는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의 재물운은 큰 횡재보다 작은 복이 모여 큰 힘을 발휘하는 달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풍요와 복을 상징하는 띠입니다. 그래서인지 삶의 굴곡 속에서도 뜻밖의 도움이나 예상치 못한 재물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번 구월은 한꺼번에 큰 돈을 기대하기보다 작은 수익과 안정적인 흐름을 소중히 여겨야 하는 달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 묵혀두었던 예금에서 이자가 들어오거나 자녀가 감사의 마음으로 용돈을 드리거나 혹은 뜻밖의 물건을 팔아 작은 수익을 얻게 되는 시기지요. 이처럼 소소한 재물이 들어오지만 그것이 모여 결국 여러분의 마음을 든든하게 만들어줍니다.
길한 날을 살펴보면 구월 오일, 십칠일, 이십오일은 돈의 흐름이 부드럽게 풀리는 날입니다. 이날에 생활비를 정리하거나 가족과 재정에 대해 대화를 나누면 다툼 없이 원만하게 합의가 이루어집니다. 또한 작은 계약이나 필요한 지출을 이날에 하면 후회 없이 잘 마무리됩니다. 반대로 조심해야 할 날은 구월 구일, 이십일, 이십팔일입니다. 이날에는 마음이 조급해지고 작은 돈이 큰 지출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수리를 하려던 집안일이 불필요하게 크게 번져 돈이 더 나가거나 지인의 권유에 마음이 흔들려 불필요한 지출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확실하다, 이번 기회는 놓치면 안 된다라는 달콤한 말에 쉽게 끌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돼지띠 여러분은 성품이 넉넉하고 마음이 따뜻해서 누군가 부탁하면 잘 거절하지 못하고 도와주곤 하셨지요. 이런 마음 자체가 복이 되기도 하지만 이번 구월에는 내 마음과 재정을 먼저 지켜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녀를 돕는 일은 분명 기쁜 일이지만 내 생활이 무너지면 도리어 가족이 걱정하게 됩니다. 나를 위한 작은 지출, 예를 들어 건강을 위한 보약이나 편안한 의자 같은 물건은 오히려 재물운을 더 밝히는 길이 됩니다. 또한 구월에는 재물을 불리는 색과 물건을 가까이 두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빨간색은 활력을 주고 재물을 끌어당기며 남색은 지혜와 안정감을 주어 돈의 흐름을 지켜줍니다. 지갑 속에 빨간색 카드를 넣거나 거실에 남색 장식을 두시면 무의식 속에서도 재물을 불러오는 힘이 작용합니다. 소품으로는 작은 금빛 장식품이나 복주머니가 좋습니다. 금빛은 재물의 씨앗을 뜻하고 복주머니는 그 씨앗을 안전하게 담아두는 그릇이 됩니다. 굳이 비싼 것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것을 볼 때마다 나에게도 재물이 들어오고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결국 천구백사십칠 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구월 재물운은 크고 화려한 변화보다는 작지만 따뜻한 흐름에서 시작됩니다. 자녀와의 돈 나눔 속에 정이 쌓이고 작은 수익에서 마음의 여유가 생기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지혜 속에서 재물이 지켜집니다. 돈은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 구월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지혜로운 선택이 결국은 가장 큰 재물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생 돼지띠 여러분, 살아오신 세월 동안 가족을 위해 흘린 땀과 눈물이 헛되지 않았음을 하늘이 알고 있습니다. 젊은 날에는 자식들 키우느라 또 가정을 지키느라 내 한 몸은 돌볼 겨를도 없이 밤낮으로 애써 오셨지요. 그 세월이 쌓이고 쌓여 이제는 복이 되어 여러분 품으로 돌아오려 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구월 하늘이 주는 작은 선물 같은 기운이 열리고 있습니다. 로또라는 것은 단순한 번호가 아니라 그동안 묵묵히 쌓아온 여러분의 성실과 기도가 숫자의 옷을 입고 다시 다가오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돼지띠 여러분께 가장 잘 어울리는 숫자는 오, 십사, 이십육, 삼십이, 삼십칠입니다. 이 다섯 숫자는 그냥 우연이 아닙니다. 다섯은 새로운 시작, 열넷은 가정을 위한 희생, 스물여섯은 흔들림 없는 성실, 서른둘은 삶의 지혜, 서른일곱은 늦게 찾아오는 복의 결실을 상징합니다.
바로 여러분 인생의 길과 닮아 있는 숫자들입니다. 특히 구월 십삼일과 구월 이십일일은 여러분의 마음이 평온해지고 하늘의 기운이 가까워지는 날입니다. 이날에 작은 복권 한 장을 사시며 이 또한 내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되기를 하고 기도해 보세요. 설령 큰 당첨이 아니더라도 그 순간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희망과 설렘이 이미 복의 씨앗이 되어 여러분을 지켜줄 것입니다. 반대로 구월 구일과 구월 이십일은 마음이 조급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그날은 억지로 무언가를 붙잡으려 하지 마시고 차라리 가족과 함께 따뜻한 밥 한 끼 하며 웃으시는 것이 더 큰 복이 됩니다. 하늘은 탐욕보다는 평온한 마음을 더 크게 축복하시니까요. 돼지띠 여러분, 로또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하늘이 아직도 내 인생의 기회가 남아있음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이 지나온 삶은 이미 수많은 기도의 씨앗으로 채워져 있고 그 씨앗이 이제야 꽃을 피우려 하는 때가 바로 이번 구월입니다. 그러니 당첨이라는 결과에만 마음을 두지 마시고 나는 여전히 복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내 삶은 하늘의 사랑 속에 있다. 이 믿음을 꼭 가슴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난날의 눈물이 헛되지 않았음을 이번 구월이 따뜻하게 증명해 줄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생 돼지띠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해드린 말씀을 끝까지 들어주신 것 자체가 이미 복을 여는 인연입니다. 세월이 흐르며 몸은 예전 같지 않더라도 여러분의 마음과 영혼은 여전히 빛나고 있습니다. 그 빛은 가족을 살리고 손주들을 이끌며 이웃에게까지 따뜻한 온기를 전해줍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단순히 길흉을 따지는 달이 아니라 여러분의 지난 삶을 하늘이 위로하고 축복하는 달입니다. 무릎과 허리가 때로는 무겁게 느껴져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희망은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그 희망이야말로 앞으로의 날들을 살아가게 하는 가장 큰 재산입니다. 이번 구월 작은 생활의 지혜는 이렇습니다. 아침에는 창문을 열어 맑은 공기를 들이마시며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라는 기도를 올리세요. 이 한마디가 하루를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또한 빨간색과 남색의 작은 소품을 가까이 두시면 좋습니다. 빨간색은 활력을, 남색은 평온을 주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이루게 합니다. 지갑에 작은 빨간 천을 넣거나 집안에 남색의 작은 장식품을 두어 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구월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생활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을 더 이상 뒤로 미루지 않는 것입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오셨지만 이제는 스스로를 사랑하고 돌보실 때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드실 때, 따뜻한 햇살을 느낄 때 나는 이 순간을 누릴 자격이 충분하다 하고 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그 마음 하나가 곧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십시오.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웃음 속에, 여러분의 따뜻한 말 한마디 속에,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 속에 이미 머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이 순간부터 복은 조용히 여러분 곁에 내려와 있습니다. 사십칠 년생 돼지띠 여러분, 구월 한 달 내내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길 기도드립니다. 댓글에 생년월일과 소망을 남겨주시면 제가 매주 토요일 정성껏 추원 기도를 올리며 여러분의 바람이 하늘에 닿도록 함께 마음을 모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의 위로와 힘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그 손길 하나가 복의 기운을 나누는 씨앗이 되어 여러분과 가족에게 다시 큰 행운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길이 아무리 멀고 험해도 이제부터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기도와 마음이 여러분 곁을 지켜줄 것입니다. 늘 복된 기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